김경욱님 어서 오세요. 네, 제가 순간 어, 부케를 부를 뻔했어요. 아까 부케의 모습으로 서 계셔가지고 네, <laughs> 우리 김경욱 님께서 올라오고 계십니다. 여기 원 정중앙에 서셔서요. 네, 먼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살짝 한 번만 더 바라봐 주실까요? 어서 오세요. 제가 순간 김경욱님이라고 불러야 될까, 다나카상이라고 불러야 될까 헷갈려서 제가 잠깐 멈칫했습니다. 오늘은 본캐로 오신 거죠?
아, 오늘은 김경욱이 후보라서 네. 제가 왔고 다나카는 서울에 있습니다.
아, 두고 오셨어요?
예, 예. 오늘 제가 주인공, 주인공이니까.
개인, 개인 스케줄 소화하셨어요?
네, 네, 네. 오늘 제가-
오늘 정말 꽃처럼 예, 아름다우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그래도 다나카 성대모사가 좀 되니까 좀 보여드릴까요?
어, 제가 그걸 요청을 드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먼저 선뜻 해주신다고 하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고맙습니다. 잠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나카입니다. 아, 정말로 너무나도 역사적인 순간에 아, 다나카가 왔습니다. 아, 오늘 경크상 그, 그 남자 예능상 아, 다나카도 응원하고 있으니까 꼭 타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지금 저를 바라보신 눈빛이 어, 정말 그 다나카의 마음을 내가 대변했으니 이거를 바탕으로 해서 내가 백상에서도 오늘 좋은 모습, 멋진 모습 보여주시겠다 그러는 각오를 제가 엿볼 수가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김, 김경욱님을 응원해주는 우리 많은 팬 여러분께 한 말씀 요청을 하면서 이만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후보에 오른 건 우리 팬분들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어, 제 팬이라기보다는 우리 다나카 팬분들이 많으신데 아무튼 뭐 다나카 팬들 우리 또 다나카와이 분들이 예, 응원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좀 올려주시면 안 돼. 너 왜 이렇게 내리시? 네.
이렇게
아니 그래서 올려주셔도 됩니다. 네. 장난이 심하시네요. <laughs> 네. 예. 아, 그래 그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다 네, 우리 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꼭 받고 싶습니다. 네. 네, 네, 받고 싶어요, 진짜로. 네. 응원해 주실 거죠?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김경욱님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오늘 또 턱시도가 너무 잘 어울리셔서 제가 실은 여기서 뵙고 깜짝 놀랐거든요. 멋진 턱시도의 힘을 우리 백상예술대상 시상식에서 발휘하시길 바라면서 응원하면서 이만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기 경사가 있습니다. <laughs> 야, 이럴 때 뵈면 진짜 우리 코미디언 여러분께서 진짜 천생 희극인, 뼛속까지 희극인이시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어떤 순간에도 당황하지 않으시고.